김원아, 어딨니? 나 따라와.
잠시만, 나 핑이 이상한데?
어?
핑이 8751인데?
8천. 왜? 결투 도전 왜 했니?
몰라.
몰라. 야, 너 이리 와. 아이고, 그냥 이거 쓴맛을 봐야 진짜 몰라를 안 한단 말이지. 이런 애들은 나도 숨막혀 진짜. 야, 이리 와봐.
자, 점프 패드 깐 다음에는?
어, 날라오는 거 내가 맞춘다. 맞췄고. 어디갔어?
와씨, 뭐야.
야, 죽어! 나이스.
어, 뭐야. 화염병은 좀 에바다.
야, 근데 있잖아. 나 렉 걸리는데? 핑이 이상한데, 여기?
나도 이상해.
잠깐만. 야, 핑 안 좋은데? 야, 78이다.
나는 870 몇이다.
너무 높은데, 그건?
934, 533. 아,
그건 뭐야? 434, 533 아니었어?
나 진짜 실력으로 간다.
어, 그래. 그거 어차피 죽을 뻔했어. 죽어. 아. 안 맞네. 우와!
어, 어허, 어허.
어, 죽였다.
아우.
어우, 나 진짜 칼질 안 될 뻔했어, 진짜. 야, 원아, 죽을 준비 됐니? 한 병.
아니,
아, 뭐야, 야, 이거. 야, 이걸 어떻게 피했어? 컷.
아우. 피 10밖에 안 남았네.
야, 이거 이기겠는데, 그냥?
이럴 순 없어. 와씨.
김원아, 여기서 포기하지.
아우.
포기하면 내가 그냥 죽어줄려 했는데. 자, 이제 2대2 가자.
이제
가자.
늑대인간.
야, 근데 너는, 근데 왜 매치 하기 전에 왜 꼭 훈련장을 다니니, 넌?
연습하기 위해서.
아, 에임 연습이라도 하게?
어.
아이, 난 그런 거 신경 안 쓰는데, 내 에임. 그냥 나 에임 똥이어도 그냥 게임하는 거야. 연습 안 해. 연습 안 하고 그냥 난 해. 상관없이.
그래?
응. 야, 근데 있잖아, 너 게임 계속.
이지하게 이기겠는데.
근데 너 사랑님이랑 좀 비슷하다, 김원아. 사랑님도 게임 계속 튕겨.
왜?
라이벌.
그래?
어. 그래가지고 너 사랑님 몰라?
알아.
나 사랑님 거기에다 사랑님 댓글에다 사랑님 사랑해요 달아놨어. <laughs> 사랑님 남잔 거 알지? 컷, 컷!
게이야?
야, 걔 조심해. 어, 야, 그래. 야, 주먹, 주먹, 주먹.
피.
긁어버려, 한 대만. 리볼버 한 대만. 아, 아, 안 돼.
아우. 피가 4야, 4.
살아.
피가 4였는데 아프다.
아, 그래. 아쉽긴 하지. 핸드폰인데 화면이 작아가지고 어쩔 수 없어, 화면 작은 거. 와! 전기톱 살인마. 컷!
나이스 컷.
뭐야!
최종 컷.
야, 너 어떻게 헤드샷 했냐? 난 그게 진짜 신기하네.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어, 쟤도 리볼버 들었네. 어, 야! 거리 벌려! 아, 아니네.
나이스 컷.
컷. Good.
녹화야?
어, 나 녹화하고 있어.
녹화하고 있어, 지금?
어, 나 지금 하고 있어. 너 나오고 있어.
네?
녹화 킨 거 내가 말 안 해줬구나.
어.
좀 잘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돼. 여기 녹화 켰어. 야, 얘 전기톱 살인마 무섭다잉. 어, 아, 내가 죽일래 했는데.
저리 가. 나 맞거든?
내가 여기서 캐리하는 모습 보여야 되는데.
내가 캐리해야 해.
안 돼. 아, 뭐야!
내 거로 만들어야 돼.
아. 야, 근데 티뱅은 근데 안 좋은 점, 근데 티뱅을 안 해주면 안 돼, 제발?
알았어, 왜?
티뱅 하다가 나 신고당함. 영구정진 다행히 안 당했어.
정말.
나 옛날에 티뱅이로 했거든? 아, 야, 전기톱 살인마. 야, 전기톱 댐이 세긴 해.
나이스. 그래?
응. 세긴 해, 전기톱 댐이. 60댐씩 달아. 그냥 때렸을 때 60댐, 그 다음에 연사했을 때 한 돌격이랑 좀 비슷해.
나 피만 사가지고 다행이다.
아, 야, 나 숙였다, 실수로. 야, 전기톱, 야, 전기톱! 야, 그리고 쟨 저격 엄청, 야, 쟨 저격을 엄청 잘 쏜다, 얘.
아, 얘 살아있는 거
어, 뭐야.
나이스, 컷.
아, 나 언제 한탄창으로 한 명 잡았는데. 그때가 생각난다. 헤드로 쫙 멋있게 잡았는데, 그때. 아, 아, 이걸? 아, 카타나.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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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쟤 한 대만. 걔 한 대만 맞아서 죽어. 체력 많이 없어. 어, 그래.
나이스, 컷. 헤드.
근데 헤드잖아. 야, 카타나다. 어, 뭐야?
나이스, 컷, 헤드.
야, 카타나 바로 꺼졌는데 바로 썼어.
나 헤드 진짜 잘하지. 인정?
응. 그건 인정. 킹정.
네. 내가 하는 모습 다 찍혔다.
어.
유튜브에 진짜 올릴 거지?
어.
나이스.
아, 근데 나오면 진짜 너만 응원할걸? 진짜?
어허, 어허.
야, 이번 우리 아레나 팀으로 가자, 아레나.
댓글에 너무 잘해. 오케이, 아레나로 가자.
야, 아레나 좁아서 근데 좋긴 한데,
응.
좁아서 내가 자주는 선택을 안 해. 1대1 빼고.
그래?
1대1 할 땐 내가 아레나를 선택하거든?
응.
아, 그렇긴 한데,
어.
2대2는, 그 뭐냐, 너무 좁아가지고 잘 선택은 안 하는 편이야. 잘 선택 안 하는 편이야. 아, 야, 이거 헤드 각이었는데.
천사포. 천사포.
아, 야, 야, 이거, 야, 우주지하지래! 야, 슈퍼 마인트레이브 있음. 야, 나 우주지하지레 밟았어. 야, 나 순간 진짜 얼어붙었어, 몸. 야, 149렙이 뭐냐, 우주지하지레 있는데?
그래?
어, 나 저거 우주지하지레 밟았음, 실수로.
나이스 스파이.
야, 또 설치했다.
와씨.
야!
망했다.
아, 야, 이거 졌다. 아. 야, 우주지하지레 때문에 진짜. 또 처리 방법이 하나 있긴 하지.
우리가
대신 좀 잔인해.
응?
받아라, 화염병! 야, 이번 우리 쪽 본부에다 설치했어, 우주지하지를. 아야, 나 죽음. 어, 나이스 컷.
나이스 컷?
아, 우주지하지레.
이거
야, 쥐를 어디다 설치해둔 거야? 야, 우리 저거 뭐냐. 아레나 저거 여기 올라가 있으면 안전하겠지? 여긴 우주지하 지뢰를 못, 죽어, 제발. 난 쟤 꼴 보기도 싫어.
뭐야, 뭐야, 뭐야.
아, 야, 쟤 딸피.
뭐야, 뭐야. 설마.
149 딸피. 149 딸피. 한 대만 맞아도 죽어. 야, 거기 그대로 있어.
나이스 컷.
야, 근데 35렙 가는데 좀 조심해야 돼. 걔.
나이스 컷.
야, 근데 35렙 가는 거 좀 조심해야 돼. 나 걔 따라가다가 우주지하지레 밟아가지고 죽었어. 걔가 우주지하지레 쪽으로 유인하는 거라고 생각하면 쉬워. 아, 맞다. 제 우주지뢰 설치한 얘도 좀 조심해야 돼. 어, 뭐야. 야, 나도 모르게 죽였다. 컷.
우와, 씨. 컷.
야, 근데 쟤 진짜 뭐냐, 쟤. 야, 우주지하지레 있는 거 근데 부럽긴 해. 응, 그치?
어, 나도. 그 우주지라지 한 다음에 그 스나.
난 없는데.
오씨, 뭐야. 야, 뭐야, 진짜 우주지라지를 설치했대.
또? 야, 좀 조심해. 나 있는 대로 올라와.
내가 저기다 푸는
야, 나 있는 데 올라와. 그럼 안전해. 얘가 높은 곳에, 야, 저기, 저 우리 본부에 하나 설치했다. 저 기둥 뒤에 있지. 이 기둥. 여기 하나 있어.
나이스 컷!
야, 여기 어디야? 야, 나 밟았다.
야, 근데 우주지하실에 이제 업데이트 돼가지고 진짜 화나지? 업데이트 돼가지고 근데 이름이 길어서 좀 숨 막히지? 이름. 아! 아, 뭐야, 얘 신규 스킨인데? 저부터? 아, 크리스마스 스킨.
하나 죽었어?
야, 거쪽에 우주지하실 하나 있을걸? 야, 이거 이기면 진짜, 이거 진짜 이기면 진짜 대박이다.
아니, 에바지. 아저씨 에바.
야, 안 돼. 야, 그쪽에 우주지하실에 있을 거야. 아니네. 죽여, 죽여. 아.
아이고, 아치렸다.
아, 근데 쟤 진짜 멋있는 스킨 끼네, 쟨.
자,
그치? 좋긴 하겠네. 내가 저거 얼마나 갖고 싶은데, 와, 야, 야, 야. 쟤 날라간다. 우리 본부에 하나, 우주지하. 야, 우주지하지로 어디로 날라갔어. 어디에 있을지 몰라. 어디로 날라갔어, 하나.
아니요.
조심해, 여기 있어. 근데 여기 있으면 아무것도 아니니?
나이스 컷.
컷!
이겼다.
이겼다.
어, 내가 MVP야. 내가 제일 잘했다, 또.
한 판 더 해. 아, 아니, 그러니까 한 판 더 하라고. 딜을 더 많이 쓰는 거지.
나 이제 못해, 한 판 더.
아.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야, 지금 수고했다.
끝. 어, 들어가.
어, 어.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갱이갱이들 빠이, 빠이빠이.